네, 안녕하세요. 맛있는 수다로 시작할게요. 저는 쇼호스트 이혜리.
안녕하세요, 양태입니다.
태희 되게 신나게 인사한다.
네.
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 이렇게 인사하는 거?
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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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.
네, 저희가 오늘 이렇게 기분 좋은 이유가요. 정말 맛있는 아이로 돌아왔거든요. 이 얘기 좀 소문 좀 들어봤어요?
우우우우우. 어우, 그럼요. 이게 뭐 마트나 이런 데서 진짜 1위래요.
1위!
음.
1위. 아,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 사람이라면요.
네.
마트에서 봤나?
음.
백화점에서 봤나? 하이포크라는 브랜드 한 번씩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. 저희 오늘요.
그럼요.
하이포크의 양념곱창과 돼지 껍데기 함께 하고 있습니다.
와.
소주 좋아요?
아, 이름만 들어도 군침이 슉슉 넘어가면서,
설레는 이 기분 고객님까지 좀 설렜으면 좋겠는데 더 설레게 만들어드릴게요. 맛도 좋지만요. 저희 위생적으로도 정말 완벽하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.
어떡해. 위생 중요하죠.
자, 그쵸. 저희 하이포크 중에 제일 먼저 이 양념곱창.
곱창 짜잔.
양념곱창 같은 경우에는요.
와우.
100% 국내산.
100%요.
국내산 돼지만 쓰고 있습니다.
와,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, 사실.
그쵸.
고기 같은 경우에서는 100% 국내산인지 아닌지를 꼭 따져보셔야 돼요.
거기서 진짜 고객님 제가 느껴본 건데 잡내 차이가 정말 많이 나고요. 그리고 저희 더 좋은 게 보시면요.
맞아요.
소포장으로 되어 있어요. 곱창 같은 경우에는 300g씩 들어가 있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보통 1인분에 250g 정도 생각하시니까요.
음,
한 300g 하셨을 때 진짜 맛있게 혼자 넉넉하게 드실 수 있는 소포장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
음. 어, 아, 진짜 맛있겠다.
저희도 이제 양념 곱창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.
네.
매콤한 껍데기, 돼지 껍데기 함께 가죠.
우우우우.
근데 돼지 껍데기 못 드시는 분들도 있는 거 알아요?
정말요?
있어요.
어머, 어머.
있어요. 근데
어떻게 이걸 맛있는 걸 못 먹어봐서 어떡해요?
그 이유는 단 하나예요. 잡내 날까봐. 돼지 잡내 날까봐.
아, 맞아, 맞아.
저 같은 경우도 냄새에 되게 민감해요.
네.
근데요, 저희 하이포크 같은 경우에는요, 돼지의 그 잡내를 잡았습니다.
응.
근데 뭐 만들면서 잡는 게 아니라요, 아예 돼지를 키울 때부터 잡내를 잡는다고 해요.
오. 네. 오.
그것 또한 좀 믿고 구매하셔서요, 쫀득쫀득한 콜라겐 덩어리 껍데기 한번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우.
저희 시스템 보시면요, HACCP에서 인증을 받아서 정말 위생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.
네. 그럼요.
고객님, HACCP 인정받는 거 진짜 힘든 거 아시죠?
얼마나 깐깐해요.
그러니까요. 품질 하나하나 다 따져봤을 때 하나라도 고객님 만족이 안 되면 HACCP을 주지 않아요.
네.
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왜 우리 TV 광고 보면 HACCP 인증, HACCP 인증 굉장히 많이 나와요.
음.
근데 광고 하나 하는데 고객님 2, 3억은 그냥 드는데 억 단위를 드는 그 광고에도 HACCP을 때리는 이유가 있어요.
<gasps> 오.
정말 받기 어려운 거예요. 근데 저희 하이포크 같은 경우에는 HACCP에서까지 인증을 받았습니다.
와. 대박이네요, 진짜.
그러니까 옆에 Fresh Up 이라고 돼 있잖아요.
Fresh up?
<laughs> Fresh Up 품질 인증서까지 꼼꼼히 다 따져보시고요.
네.
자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희 그람수가 300g짜리가 하나 가는 게 아니죠.
네, 그럼요.
3개, 3개가 가요. 3개, 3개.
오. 오.
어머, 우리 그 순간 우리 감시자 뽀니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감시자 뽀니 그 무궁화도 2개 사지고 이왕이면 우리 2명인데, 아, 3, 4개는 좀 싸주셔야지.
아, 아, 그래요.
저는 감시자분이 뭐라고 하지 말고 자라고 할까? 감시자사?
4.
감시자사님 처음 뵈면 혹시 본 적 있어요?
아니요, 저 처음 봬요.
만나서 반갑습니다.
감시자분이신가 봐요.
그러니까요. 저희를 끝까지 감시해주세요.
네.
또 우리 내 사랑 나의 사랑 호준이 짜장님까지.
짜장님 안녕.
안녕하세요. 호준이 짜장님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.
자, 이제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만한 곱창 플러스 껍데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더 좋아할 만하게 매콤하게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오. 아, 네.
오늘 가격도 굉장히 착하거든요.
네.
자, 이 300g짜리가 이 곱창이 300g이죠.
네.
곱창 300g짜리가 3개!
3개 나가죠.
3개 가고요.
네.
저희 껍데기는 200g짜리예요. 이것도 물론 100% 국내산 돈육입니다. 200g짜리도 3개!
와, 3개.
총 6개 가는데요.
<gasps> 대박.
무궁화 특가입니다.
무궁화 특가.
무궁화 특가. 23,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와, 몇 인분이 가는 거예요, 진짜.
그니까요. 어머, 우리 호준이 짜장님이 하이포크 쓴대요.
네.
육수 품절이래요.
아, 정말요?
정말 호준이 짜장님, 저희 하이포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예요. 아까 보니까 몇 년도부터 시작했다고 저한테 얘기해주지 않았어요?
이게 1970년대부터 시작했어요.
어머, 나보다 오래됐어.
그러니까.
나보다 오래됐어.
우리보다 오래됐어. 우리보다 오래됐어요.
우리 엄마보다 한 5살 정도 많다고 생각하면 되겠네.
응. <laughs> 그러니까.
아, 5살 저보다 어리다고 생각하면 되겠네. 엄마의 손맛을 내주는 건가, 그러면?
그러니까. 그러니까요. 예, 한번 보니까, 하이포크 같은 경우는 그냥 먹거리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안전한 먹거리, 우리가 믿고 먹을 수 있게 가족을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
<laughs> 그러니까요, 거기에 대해 고객님, 우리가 돼지고기를 먹는 이유가 맛있어도 있지만 이왕이면 영양까지 함께 가시는 거 어떨까요?
그럼요.
여성분들은요, 나 껍데기 못 먹어 하시는 분들 꼭 드셔보세요. 피부에 너무 좋아요.
콜라겐 덩어리 덩어리.
덩어리, 진짜 콜라겐 덩어리라고 하잖아요.
그럼요.
벨티님, 무궁화 감사합니다.
아!
벨티님이 또 무궁화를 딱딱딱 싸주셨네요.
네.
제가 이걸 보니까요, 집에서